안녕하세요. 최고로 저렴하게 집을 소개해드리는 최저가TV입니다. 오늘은 서울 강서구 방화동의 한개동 아파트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집은 정남향 포베이를 갖추고 있고요. 이번에 분양가를 1억이나 인하해서 굉장히 합리적인 금액에 만나보실 수 있는 집이 되었습니다. 지하 주차장까지 완벽하게 되어 있는 집인데요. 현관으로 이동해서 빠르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집 사이즈도 너무나도 넓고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현관 가는 길에 왼쪽에 보시면 일괄소등 버튼 나와 있고 다 고급진 자재로 인테리어 되어 있습니다. 필름지에 템버보드로 마무리되어 있는 게 눈에 띄고 거실이 안쪽으로 꺾여 있는 게 장점이 될 것 같습니다. 중문 보시면 블랙 프레임으로 3중 슬라이딩 도어 잘 들어가 있고요. 신발장도 아주 널찍하게 나와 있는데 무려 4칸이나 들어가 있습니다. 가운데 선반도 들어가 있고 왼쪽에 거울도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널찍한 현관 만나보실 수 있었고요. 들어가서 거실 보여드릴게요. 거실 폭이 아주 좋습니다. 3m 80으로 널찍한 폭을 보유하고 있고요. 깊이감도 아주 좋습니다. 왼쪽 광폭 타일, 오른쪽은 필름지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 원하시는 곳에 TV, 소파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왼쪽이 깊이감이 더 좋아서 왼쪽에 소파를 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위쪽에 아주 큰 LED 등 환하게 비춰주고 있고 우물은 천장까지 되어 있습니다. 앞으로 가서 보여드리면 시스템 에어컨과 전열 교환기 잘 들어가 있고요. 창은 이중창 KCC 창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정남향집이라 채광도 아주 좋고 막힘없는 전망 만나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아래쪽에 보시면 우드톤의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바닥 보여드리면 이렇게 널찍한 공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충분히 넓은 거실 만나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이동해서 주방을 연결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공간, 남는 공간이 굉장히 많습니다. 위쪽에 아주 이쁜 라인 조명도 들어가 있고요. 주방 디귿자 형태 싱크대로 되어 있고요. 앞쪽에 의자 놓고 식사할 수 있게 단차가 있는 아일랜드 식탁이 있습니다. 조명도 이쁘게 들어가 있고요. 상부장, 하부장 넉넉하게 나와 있고 싱크볼도 크게 나와 있습니다. 왼쪽으로는 조리기구는 전기로 들어가 있고 위쪽에 후드도 되어 있습니다. 밥솥, 전자레인지 놓을 수 있는 장도 충분히 나와 있고요. 이쪽에는 냉장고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양문형 2개나 3단도 냉장고 충분히 들어갈 것 같습니다. 남는 공간에 장식장 같은 거 놓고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동해서 첫 번째 방 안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집 사이즈가 커서 소개를 빨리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4400에 3350 엄청 널찍합니다. 보이시는 면이 4400인데요. 이쪽에다가 붙박이 설치하시면 될 것 같아요. 14자나 되는 장을 넣을 수 있고요. 에어컨 잘 들어가 있고 이쪽도 남향을 보고 있습니다. 안쪽으로 들어가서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게나 널찍합니다. 대박이죠. 엄청 널찍한 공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문 뒤로는 붙박이가 되어 있습니다. 붙박이도 꽤나 알차게 되어 있는 게 장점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방마다 온도 조절기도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 욕실이 있습니다. 안방 욕실이라고 작지가 않습니다. 충분히 샤워 가능하시고 거울 달린 장도 널찍하게 나와 있습니다. 공간 이 정도로 충분히 널찍하게 사용 가능할 것 같고요. 거실을 지나서 있는 두 번째 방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 사이즈가 다 좋아서 자녀분들 계셔도 충분합니다. 두 번째 방 사이즈 보겠습니다. 4m에 2550입니다. 충분합니다. 자녀분 방으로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방도 에어컨 역시나 들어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옆쪽에 세 번째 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방도 사이즈가 좋고 베란다가 있는 방입니다. 3800에 2550으로 이 방도 널찍합니다. 이렇게 널찍한 공간 만나보실 수 있고요. 이 방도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자녀분 방이나 드레스룸으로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쪽에 베란다 있습니다. 보일러 들어가 있고요. 수도 전기도 나와 있습니다. 워시타워 놓고 이용하시면 되는데 이렇게 널찍한 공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쓰기 정말 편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현관 쪽으로 이동해서 메인 욕실을 보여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야, 집이 커서 이동하는데 시간도 오래 걸립니다. 자, 메인 욕실이고요. 메인 욕실 샤워 충분히 가능하게 칸막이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만큼 크다는 거고요. 거울이 달린 장도 큼지막하게 들어가 있고 욕실 바닥에 난방 시공까지 되어 있다고 합니다. 정남향 포베이에 1억 인한 아파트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이 집 보셨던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 이번에 대폭 할인하고 있으니 이 기회에 꼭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상단 대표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